저는 조피나입니다. 미스터리 기타맨으로 일하고 있고요. 효과, 스톱모션, 내레이션, 단편영화 등의 동영상을 작업합니다. 동영상에 좋은 소리를 녹음할 수 있는 사항에 대해 말씀해드리고, 동영상을 어떻게 전문적으로 찍을 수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대사를 녹음할 때 소리품질을 좋게 하는 몇 가지 전략이 있습니다. 이 동영상을 보시죠. 헤더 기다려 말 못한 게 있어. 어, 잠깐만 기다려 내가 갈게. <laughs> 다시 찍자. 헤더 기다려 깜빡하고 말 못한 중요한 게 있어 돌아와. 사운드가 좋지 않죠? 이동 영상을 확인해 보죠. 헤더 기다려 돌아와 말 못한 중요한 얘기가 있어. 사운드가 훨씬 더 좋아졌네요. 최종 동영상의 50%를 차지하는 게 사운드입니다. 그래서 사운드에 주의를 기울여야 하죠. 우선 무엇이 좋은 사운드인지 이야기하겠습니다. 좋은 사운드란 시청자들이 대사 하나하나 다 들을 수 있는 고품질 녹음으로 찍은 것입니다. 당신의 소리가 많이 왜곡되지 않아야 되죠. 좋은 사운드는 좋은 장소에서 적됩니다 종종 좋은 장소를 간과하거나 촬영부의 중요성을 잊으면 멋진 장소를 망치게 되죠. 촬영부가 있는 세트장에서 촬영하려고 했는데 제 뒤에 공사장이 있고 제 좌측에 발전기가 있었습니다. 잡음이 들리죠? 말할 것도 없이 촬영한 그날 영상이 쓸모 없어져 버렸죠. 모든 걸 재촬영해야 했어요. 그래서 모든 배우의 연기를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시간을 내서 장소를 찾는 게 중요합니다. 장소를 찾았다면 소음이 없는지 들어보세요. 하루 동안 다양한 시간대에 가보고 수치가 얼마나 다른지 확인하세요. 마이크 녹음을 들으며 실제 장소를 걸어다녀 보세요. 위치를 찾으면 모두에게 30초 동안 조용해 달라고 해보세요. 그리고 듣는 것을 녹음하세요. 귀로는 들을 수 없는 것이 있을 겁니다. 하지만 마이크는 그걸 녹음할 수 있죠. 촬영하는 동안 세부 사항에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즉, 모든 전자기기를 꺼야 합니다. 매우 중요한 사항이죠. 아이폰, 클릭 소리, 이메일 소리 전부 다요. 직원들에게도 똑같이 다 끄라고 하세요. 페이스북, 트위터, 텀블러, 인스타그램, 유튜브 다 꺼야 되죠. 좋습니다. 모두가 당신을 싫어하겠지만 적어도 좋은 소리를 녹음할 수 있습니다. 전자기기는 소음을 만들어내고 마이크에 가는 신호를 방해합니다. 에어컨이나 냉장고를 끄는 것도 잊지 마세요. 냉장고는 정말 최악의 소음을 냅니다. 냉장고 내부는 정기적으로 웅웅거리는 소리를 내죠. 나중에 동영상에서 편집을 할때 많은 고생을 하게 됩니다. 좋은 사운드는 최고의 사운드를 잡아내는 것이며 마이크가 그러한 상황에서 사용됩니다. 와이드샷이나 설정샷을 촬영하시나요? 인터뷰? 파티 장면? 모든 이러한 시나리오는 다양한 세부 사항과 녹음 전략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찍는 게 무엇인지 이해했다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마이크 선택은 가장 쉬운 부분입니다. 제가 처음으로 웹 시리즈를 만들기 시작했을 때잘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와이드샷이란 아주 큰 방송용 창대에 마이크가 필요한 것을 의미했죠. 그런데 저는 그걸 몰랐습니다. 방음도 촬영 환경을 조용히 하는데 도움이 됩니다. 다시 찍을 필요가 없는 깨끗한 오디오를 얻고 소음 없이 편안히 오디오 레벨을 올릴 수 있는 사운드 편집에 충분한 시간을 줄수 있습니다. 훌륭한 창작자는 성공적인 시나리오를 만들기 위해 장면과 소리를 동일하게 해야 합니다. 이 파트에서는 우리는 마이크 선택과 프로젝트를 위해 사용할 마이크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엄청 많은 마이크들이 있지만 촬영에서는 몇 가지만 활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마이크 사용이 필요한 시나리오에서 사용되는 것들을 확인하도록 하죠. 지분 마이크는 매우 지향성이고 이용 가능한 마이크입니다. 이런 마이크 종류들은 나레이터와 다큐멘터리에서 사용됩니다. 지분 마이크는 카메라 프레임만큼 다가가길 원하는 분이 사용하기 좋습니다. 마이크를 프레임에 붙임으로써 장면을 망치지 않을 수 있죠. 하지만 피사체와 가까이 있길 원하실 겁니다. 마이크가 피사체에서 세 발자국 이상 떨어진 경우 멀리 있게 들릴 것입니다. 그러므로 녹화할 때 마이크의 위치가 배우 위에 있어야 하며 아래쪽으로 앵글을 잡아야겠죠. 몇몇 분들은 배우의 턱이나 횡경막을 향하게 두는데요. 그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지분 마이크는 매우 다재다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스탠드에 놓을 수도 있죠. 작은 마이크를 가지고 있더라도 카메라 위쪽에 놓으시면 소음 처리가 훨씬 더 많이 되기 때문에 내장 마이크보다 훨씬 더 좋은 소리를 내겠죠 클릭 사운드는 당신이 버튼을 눌렀을 때 나는 소리입니다. 이건 방향성에 관한 건데요. 카메라가 화면을 잡는 부분이 어디이든 간에 모든 것 대신에 소음을 골라냅니다. 목에 거는 소형 마이크는 인터뷰에서 사용하기 좋습니다. 장대 마이크를 잡고 있는 건 쉽지 않을 겁니다. 여기 장대 마이크를 잡는 분이 계시죠? 작은 마이크는 옷 속에 숨길 수 있기 때문에 사용하기 좋습니다. 마이크의 위치는 당신이 잡는 소리가 무엇인지, 어떻게 잡는지에 따라 결정됩니다. 무대에서 노래하는 가수라면 옷 위에 마이크를 붙이는 건 좋지 않습니다. 주변의 소리로 소음을 만들기 때문이죠. 간단한 인터뷰를 하시는 거라면 마이크를 놓는 최고의 위치는 가슴 중간입니다. 이제 듀얼 시스템 레코딩을 다루죠. 그게 뭐냐고요? 시작 단계인 많은 분이 카메라로 직접 소리를 녹음하거나 개별적인 녹음에 대해 질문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카메라에 부착되지 않은 장비의 소리를 녹음할 때 듀얼 시스템 녹음이 사용됩니다. 이 녹음된 소리는 슬레이트로 동기화될 것입니다. 듀얼 시스템의 장점은 더욱 깨끗한 소리와 쉬운 제어성입니다. DSLR을 사용하는 경우나 더욱 정교한 카메라 움직임을 사용하는 경우 케이블이 없는 카메라가 유용할 것입니다. 듀얼 시스템 레코딩의 단점도 있습니다. 나중에 일이 많아질 수 있습니다. 장비가 더 필요하고요. 예산에 넘어서는 수의 직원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촬영하면서 동시에 마이크를 들 수가 없기 때문이죠. 다음은 현장 녹음입니다. 제가 말한 걸 잊어 좋은 장소를 찾지 못했다고 가정해보죠. 그럼 무엇을 하시겠습니까? 방음제를 챙겨서 소음을 감소시키는 것이 좋겠죠? 하지만 항상 방음제를 활용할 수는 없습니다. 촬영, 조명이 방해받을 수 있기 때문이죠. 또한 붐마이크와 소형마이크 두 가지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두 개의 다른 채널에 보낼 수도 있는데 여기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하나의 마이크가 약간의 소음을 잡아낸다면 편집을 하면서 조용한 채널로 바꿀 수 있습니다. 외부이고 바람이 분다면 윈드스크린을 확인해 마이크를 내리시기 바랍니다. 와이드라인은 깨끗한 패션과 세트장에서 대화를 잡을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배우들은 캐릭터와 의상의 촬영 간격으로 인해 와이드라인은 스튜디오 다이얼로그 녹음보다 더 좋습니다. 와이드라인을 촬영할 때 잠재적으로 더 나은 퍼포먼스를 얻게 되죠. 나는 바나나가 좋아. 그래? 하지만 와이드라인의 단점은 오디오와 영상이 일치하지 않을 것이란 겁니다. 대화를 편집할 때신뢰함을 녹음하는 것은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야 배경 소리를 확인하고 두 캐릭터를 매치할 수 있습니다. 위에 예에서 두 가지 소음원으로 배우 A는 발전기 앞에 있었고 배우 B는 건설 현장 앞에 있었습니다. 두 방향에서 진행되는 소리의 간섭이 있었죠. 편집할 때 동일한 장소에 있을 때 배우들이 나타나는지 확인하세요. 카메라가 비추고 있을 때 배우 A 아래에 있는 건설 소음을 추가하고 카메라가 그녀를 비출 때 발전기 소음을 배우 B에게 추가해야 합니다. 실내음은 한 장면에서 다음 장면으로 균일하게 넘어갈 수 있도록 해줍니다. 실내음을 받을 때두 가지 방법을 제가 권장해 드립니다. 첫 번째, 모든 소음을 두는 건데요. 모든 발전기와 조명을 켠 차로 유지하세요. 그 뒤에 촬영 후에 두 가지 옵션을 위해 모든 걸 끄고 한번더 녹화합니다. 당신이 있는 모든 장소에 실내음을 녹음해야 합니다. 약 20초에서 30초 정도 걸리겠죠. 네, 촬영됐습니다. 잘했어요, 다들. 좋았어요. 방식도 마음에 들었어요. 잠시만요. 실내음 때문에요. 실내음 녹음합니다. 좋은 소리를 관리하기 위해 올바른 녹음을 시작해야 합니다. 쉽게 간과할 수 있는 요소이지만 최종본에 상당한 영향을 줄 수가 있죠. 좋은 사운드 녹음에 대한 강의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미스터리 기타맨의 조우편하였습니다. 제 동영상을 시청하기 원하시다면 아래쪽을 클릭해 주세요. 더 많은 크리에이터 아카데미 동영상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